감사는 결코 졸업이 없는 과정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에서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오늘도 누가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지 못하고 없는 것에 대해서 불평할까요? 그것은 믿음이 없는 사람이 하는 일입니다. 그 마음 가운데 믿음이 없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지 못하다 보니까 없는 것에 대해서는 크게 불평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할 줄 모르는 삶을 살아갑니다. 지난 시간에 내가 살아있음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하자. 정말로 우리가 감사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구원받음에 대해서 감사해야 되겠지만은 이 땅에서 우리가 꼭 잊지 말고 감사해야 될 것은 내가 오늘 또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왜 살아있기 때문에 감사해야 됩니까? 살아있는 자에게는 회개의 기회와 회복의 기회와 또 변화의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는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인생 역전의 전환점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감사의 회복에 있다. 그러면은 감사 회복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 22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우리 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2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아멘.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교훈은 이것입니다. 바로 예배의 승패는 삶의 문제와 직결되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창세기 4장에 기록된 바로 두 사람의 제사 이야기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가인과 아벨의 제사입니다. 하루는 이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립니다. 나름대로 가장 좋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립니다. 가인은 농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해에 가장 실한, 가장 튼실한 곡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아벨은 양을 치는 자라 양의 새끼와 그의 구별된 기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그런데 제사 드리는 도중에 오늘 이 가인이 깜짝 놀랄 만한 일이 생깁니다. 자기 자신의 이 제사는 하나님께서 받지 않았습니다. 구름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태웠는데 올라가지 않습니다. 퍼져버립니다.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지 않은 증거입니다. 그런데 반면 동생이 드린 그 제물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쁘게 받으시는지 그 제물에 그 탄 불이 불길이 하늘로 올라갑니다.
오늘 이 가인과 아벨의 이 제사를 통하여서 우리는 다음 같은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가인과 그의 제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는가? 아무리 우리가 두 눈을 크게 뜨고 창세기 4장에 기록된 이 두 사람의 제사와 관련된 그 말씀을 읽고 읽고 읽어도 왜 하나님께서 한 사람의 제사는 받으시고 한 사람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는지 우리가 그 원인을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성경으로 해석하는 겁니다. 신약 성경 저 뒤에 보니까 히브리서 11장이 나옵니다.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장입니다. 11장 4절에 보니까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4장에서는 원인을 알 수 없었는데 히브리서 기자는 정확하게 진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 눈여겨보아야 될 창세기 4장에 기록된 말씀을 보면은 항상 사람이 먼저 나오고 제물이 뒤에 나왔다는 사실입니다. 가인과 그의 제물, 아벨과 그의 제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 헌금, 때로는 헌물, 때로는 헌신, 하나님은 이것을 귀하게 보시지 않는 분이 아닙니다. 그것도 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드린 눈에 드러난 것도 하나님께서는 귀하게 보시지만은 우리의 보이지 않는 중심을 하나님께서는 더욱더 귀하게 바라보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가인과 그의 제물입니다. 믿음 없는 가인과 또 믿음 없는 그 제물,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신 것이 당연한 겁니다. 반면에 아벨과 그의 제물, 믿음이 있는 이 아벨과 믿음으로 드린 그 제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이 말씀을 오늘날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예배의 승패는 바로 우리의 삶의 문제와 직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예배에 실패했던 이 가인은 어떤 인생으로 전락이 되었습니까? 인류 최초입니다. 기네스북에 오를 인류 최초로 하나님께서 하나님 당신의 형상대로 만든, 그것도 다른 사람도 아닌 바로 혈육인 자기의 동생을 죽이는 살인자가 되었습니다. 살인은 범죄 현장에서만 생긴 건 아닙니다. 삶의 현장에서만 생기는 건 아닙니다. 얼마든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 중에서도 오늘 보니까 예배 실패하면은 살인자로 전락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믿음의 권속들 중에 혹 이런 분이 계십니다. 목사님, 이번 주에 참 중요한 모임이 있는데, 이번 주에 중요한 모임이 있는데, 그 저에게 호소하는 겁니다. 나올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런 예배는 저와 약속한 것이 아니라 사람과 약속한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과 약속한 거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더라도 예배는 고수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는 사수하는 겁니다. 사수가 뭡니까? 목숨 걸고 이 예배 시간을 우리가 지켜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너희와 나는 어떤 언약의 관계인지 아느냐? 너희와 나는 제사로 맺어진 관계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신약적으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예배의 관계로 똘똘 뭉쳐진 그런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이 예배 가운데 실패한 자가 돌아간 삶의 현장에서 형통하리라 생각하는 것은 착각 중에 큰 착각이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교훈합니다. 예배의 성패는 삶의 문제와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가인과 그의 제물처럼 믿음 없이 하나님 앞에 믿음 없는 예배를 통하여서 돌아간 삶의 현장에서 형통이 보장되지 않는 그런 삶을 내 노력과 내 땀을 통해서 스스로 일구어 나가려는 어리석음을 내려놓고 아벨과 그의 제물처럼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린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또 돌아간 삶의 현장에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으니 형통이 허락되었음을 인하여서 또 예배 회복을 통하여서 여러분 돌아간 삶의 현장에서 지금까지도 아직도 꼬여있고 닫혀있고 막혀있는 현실적인 문제가 얼마나 많습니까? 가정 문제도 자녀 문제도 또 직장 문제도 또 미래 문제도 신앙 문제도 그런 것도 있다면은 오늘 주신 말씀처럼 예배의 승리를 통하여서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서 극복하고 해결하며 또 이 모든 것을 베풀으신 예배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큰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저 여러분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감사가 회복될 때에 진정 예배가 회복된다는 사실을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한국교회 이슈가 이겁니다. 공동기도 제목이 이겁니다. 예배 회복을 위해서 부르짖습니다. 근데 예배자의 회복을 위해서 부르짖는 기도 모임을 별로 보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신 것은 무엇을 받으신 겁니까? 먼저 이 아벨을 하나님께서 받으신 것이기 때문에 그가 드린 믿음의 제물도 하나님께서 겸하여 받으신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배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를 위해서 노력한다면은 예배자인 우리 각자 자신의 회복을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먼저 부르짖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만 세워진다고 됩니까?
뼈 위에다가 살이 붙고 가죽만 덮여져서 사람 모양만 한다고 해서 그것이 사람입니까? 아닙니다. 생기가 들어갈 때에 하나님의 군대 마나임이 된 것처럼 예배 잘하는 그런 타이틀만 가지고 있다고 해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회복되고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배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배자 마음 가운데 우리 크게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감사가 회복되어야, 예배하는 우리 자신 가운데 감사가 회복되어야만이 예배자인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회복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은 감사의 회복, 무엇이 감사의 회복입니까? 우리가 어떨 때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불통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꼬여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 있을 때는 절대로 우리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불신자를 한번 보십시오. 불신자들 보면은 소리 나는 엄청난 재물을 가진 사람들 참 많습니다. 그런 그들의 입에서는 진정 어린 마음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이라고 호칭하지 못할 뿐더러 그 하나님을 향해서 나에게 이러한 분복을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감사의 언어를 우리는 들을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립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보아도 감사할 수가 없는데, 감사할 삶의 변수도, 감사할 삶의 환경도, 감사할 삶의 상황도 없는데 항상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나를 살려주셔서 생명 24시간 연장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도 바울의 말을 보니까 입을 것과 또 먹을 것이 있는 줄 족한 줄 알라고 하는데 저는 가만히 보니까 먹을 것이 무엇입니까? 입을 것이 무엇입니까? 이 땅에서 주님께서 베푸신 분복을 통해서 지금껏 제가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모든 것을 생각할 때 감사하는 사람은 그 중심 가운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도 그는 그의 입술을 통해서 부족해도 모자라도 아파도 여러 가지가 힘들어도 그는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감사가 회복될 때 진정 예배가 회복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감사의 회복은 곧 관계의 회복입니다. 누구와의 관계의 회복입니까? 사람과의 관계가 회복되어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물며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자가 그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이 잘못된 것이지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됩니까? 그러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떻게 회복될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시편 23편의 말씀을 우리가 한 절 한 절 읽으면서 우리가 과연 무엇에 대해서 감사하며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23편 1절로 2절 말씀 먼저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오늘 다윗은 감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무엇에 대해서 감사했을까요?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시고 또 내가 부족함이 없었고 그가 항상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셨음을 감사하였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하자면은 과거에 나를 구원하신 그 은혜를 기억하여 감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의 지난 과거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신앙생활하면서, 직장생활하면서, 가정생활하면서, 또 사회생활하면서 엎어지고 넘어질 때 한두 번이었습니까? 수도 없이 많이 넘어졌습니다. 그래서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 가운데 빠질 때도 참으로 많았습니다. 진땀 빠질 때 많았습니다. 정말로 내가 더 살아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선택의 그런 기로에 서 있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지금 생각해보니 그때는 정말로 죽고 싶었고, 그때는 앞이 보이지 않고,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될지 입이 있어도 유구무원이었던 삶을 살았던 저희들. 그러나 지금 이 시점에서 지난 과거의 모습을 바라보니 과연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없었으면 이것이 가능하였을까? 내가 미끄러진다고 말할 때에 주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셨고, 내가 실족한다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서 나를 위로해 주신 과거의 구원의 손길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현재에 내가 있었다라는 사실을 누가 알았습니까? 다윗이라는 사람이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 위대한 고백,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셨다라고 감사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것입니다. 또 이 다윗이 잊지 않고 감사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 말씀 3절, 4절, 5절 연이어 읽어봅니다. 시작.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과거의 삶이 아픔이었고 고통이었고 또 여러 가지 고난의 길이었으면은 앞으로의 길은 그와는 정반대의 삶이 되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야만이 신앙생활도 재미가 있고 삶도 행복을 느낄 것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다윗은 현재 나의 삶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어디를 걸어가고 있다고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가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님께서, 나와 동행하시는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고, 함께 하실 뿐만이 아니라 때를 따라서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를 통하여서 안위, 나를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셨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또 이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나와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인생길을 한번 보십시오. 특별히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참 많은 마음의 무거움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내 자녀의 이야기일 수 있고 내 손주의 얘기일 수도 있고 어쩌면은 우리 교회 10년, 20년 후에 바로 중직을 맡게 될 바로 미래의 일꾼들에 관한 바로 기도 제목이기 때문입니다. 열심히 공부합니다. 게으르지 않습니다. 열심히 땀 흘리고 수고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 가운데서는 그들이 일할 수 있는 그런 일터가 없어서 오늘도 청년들 중에 또 일부는 외국으로 가서 일을 한다는 그런 소식을 접할 때에 참 마음이 아픕니다. 여러분, 사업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세계 전체적인 경제가 어렵다 보니까 아무리 내가 주의 성실을 가지고 한다 그래도 때로는 어려울 때가 참 많습니다. 직장 생활이 어렵다 보니까 가정 생활은 직격탄을 맞게 됩니다. 이런 어려운 삶을 우리가 살아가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감사할 것은 바로 하나님. 내가 믿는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우리가 고백한 대로 나의 모든 것 되신 하나님. 구하라고 할 때에 구하면은 주시고 또 찾으면은 찾게 하시고 두드릴 때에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열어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삶이 비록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아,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다시 한번 연단시켜 주시는 과정이구나. 현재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 항상 기뻐하고 항상 즐거워하고 항상 해피한 삶을 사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현재의 삶은 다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그럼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현재에서 현재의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결과에서 저 미래에서 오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소도에 드린 말씀처럼 지금 이 시점에서 지난 과거의 삶을 돌아보니까 여러분 편한 마음 가운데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우리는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처럼 지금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지난 과거에 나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의 삶을 새롭게 하여 주실 것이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에 우리는 또한 세 번째로 바로 미래의 소망을 바라보면서 감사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현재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만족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직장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일학교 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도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대한민국을 둘러봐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에 만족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미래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 미래는 내가 손을 써서 변화시킬 미래가 아니라 나는 믿고 맡깁니다. 자녀도 믿고 맡기고 가정도 믿고 맡기고 사업장도 믿고 맡기고 그리고 이 나라와 민족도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고 모든 것을 맡겨드릴 때에 맡겨드린 그 내 믿음을 보시고 내 감사하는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바로 변화되고 회복될 그 미래가 분명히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답게 현재의 삶이 아무리 힘들다 할지라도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두드리고 내가 여호와의 집에 거할 것이라는 그 소망을 가지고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가 믿지 못하고 이 말씀에서부터 출발하지 않으면은 이 땅 가운데 불평하고 원망할 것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믿음이 좋으면 못합니까? 아무리 오래 믿었으면 못합니까? 믿음으로부터 출발하지 않는 사람은 감사보다는 불평과 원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여러분이 온전한 예배자로 다시 한번 회복되기를 원하신다면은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지금 불평과 원망으로 가득 차 있는 내 마음 가운데 이 모든 것은 다 치워주시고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내 안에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역사할 수 있는 감사로 충만한 내 자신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생에 오늘 또 살아가는 저에게, 오늘 하루를 힘겹게 살아가는 저에게, 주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지만 늘 부족한 저에게 하나님 다시 한번 감사의 영으로 충만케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범사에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범사에 감사하는 자, 저 여러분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감사의 회복은 인생 역전의 전환점이라는 사실을 오늘 누가복음 17장에 기록된 예수님의 한 비유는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내가 원해서 나병 앓고 있는 것 아닙니다. 원치 않게 나병을 앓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분적으로도 혈육적으로도 그는 유대인이 아니었습니다. 사마리아인이었습니다. 그는 외톨이였습니다. 그의 친구는 동일한 9명의 나병을 앓고 있었던, 내일이 보장되지 않았던 바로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의 마을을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는 소리를 듣고 저 멀찌감치에서 예수님을 향해서 다윗의 자손이여 다윗의 메시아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외칩니다. 예수님의 귀는요, 자신을 다윗의 메시아요, 다윗의 바로 사람이요, 그렇게 자기 자신을 호칭하는 사람에게 예수님의 귀는 얼마나 밝은지 모릅니다. 그 바쁘디 바쁜 예루살렘 행을 예수님께서 멈추시고 그들에게 처방전을 내리셨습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처방전이었습니다. 너희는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의 몸을 보여라. 두 가지 동사입니다. 가라, 너희의 몸을 보여라. 아무리 나병을 앓고 있지만은 이 사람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가방줄이 짧은 사람이 아닙니다. 더욱더 민감한 사람들입니다.
왜 제사장에게 가라고 했을까? 왜 우리에게 몸을 보이라고 했을까? 군더더기 붙지 않았습니다. 믿고 순종하여 가다가, 믿고 순종하여 가다가 그들의 나병이 고침받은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이 10명 중에 9명은 인생이 역전된 것이 아니라 인생이 그저 현상 유지입니다. 왜냐하면 병고침 받은 이후로 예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나에게 이런 큰 은혜를 베풀으신 주님이 누구신지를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넓고 큰 길, 평상시에 내가 병고침 받으면 한번 내가 나가서 나의 모든 것을 한번 펼쳐보리라. 그들은 세상의 길로 나갔습니다. 그러나 조용히 한 사람이 주님께 와서 무릎을 꿇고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나 같은 사람, 동족에게도 버림받고 또 가족에게도 버림받은 나에게 주님께서 이런 병고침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가 주님 앞에 한 것은 감사의 회복을 통해서 주님 앞에 감사한 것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신지 아십니까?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이 인생의 역전입니까? 없던 것이 생기는 것, 한번 긁어가지고 몇천만 원, 몇억 생기는 것이 인생의 역전입니까? 대부분의 통계가 뭡니까? 내가 열심히 벌어서 열심히 수고해서 땀 흘려서 내가 벌어들인 것 잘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그것은 종잣돈이 되어서 증식되지요. 그러나 한 번의 노력도 수고도 피땀 흘림도 없이 그저 한 번 긁어서 요행으로 얻은 것 수십억 수백억이면 못합니까? 자기의 생명을 단축시킬 뿐입니다. 인생의 역전은 이 땅 가운데 있다가도 없어질 것들로 가득가득 채워지는 것이 인생의 역전이 아니라 이미 나의 허물과 죄로 인해서 죽었던 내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구원받은 것, 이것이 바로 인생의 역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인생의 역전을 외칠 것이 아니라 이미 인생의 역전된 삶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역전된 삶이 계속해서 유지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회복되어야만이, 내 안에 예배자인 내 안에 감사가 회복되어야만이 우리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가 회복될 것이고, 그 예배 승리의 삶을 살아야만이 오늘도 나의 삶 가운데 문제들이 해결되고 또 닫히고 꼬였던 모든 것들이 주님 은혜 가운데서 극복되는 귀한 은혜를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를 이번 한 주간 동안 아니요, 여러분이 목숨이 있는 동안 여러분 한번 실천 한번 해보십시오. 그래, 감사하자. 내가 아파도 감사해보자. 왜냐하면 고쳐주실 것을 믿고, 내가 지금 모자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자. 하나님께서 내 손에 다시 한번 쥐어주실 것을 믿고, 회복의 은혜를 다시 한번 여러분 소망하면서 감사, 감사. 지금까지는 내 삶 가운데 앞을 보아도 불평이요, 뒤를 보아도 원망이요, 온통 불평과 원망으로 내 삶을 도배질했다면은 오늘 주신 이 말씀, 이 시점 앞에서 주님, 오늘도 이 모든 도배, 불평과 원망으로 도배됐던 이 모든 것들 성령 하나님 다 깨끗하게 벗겨주십시오. 그리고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감사로 도배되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에 정말로 한번 실천해 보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은 감사를 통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감사하는 심령과 감사하는 곳에 하나님은 일어나셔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기적이 뭡니까? 기적은 사람의 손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터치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 일어나는 일들을 향해서 우리는 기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기적의 단초, 그 기적의 불씨는 바로 감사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 또 기억, 또 명심하시고 오늘 이 자리에서 이 말씀을 들은 우리 모두 감사하는 자가 되어서 여러분이 꿈꾸만 있고 여러분이 그냥 속만 앓고 있는 모든 문제들이 정말로 하나님 손에 의해서 해결되어서 이제 남은 생애 동안은 불평, 근심이 뭡니까? 여러분과 짝하지 않고 오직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여러분 그런 올바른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여러 가지 구원을 맛보할 수 있는, 또 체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